양꼬치집 왔어요. 훠궈집 맛집인데 엄청 멀리 달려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직접 골라야 돼요.
소도 양만 있는 게 아니야.
우와, 뭐야, 양꼬치야?
소, 소도 있어, 소고기.
와, 대박.
응, 이거 소야. 오돌뼈 맛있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됐다. 아직이야. 야채부터 넣어야 돼.
아, 그런 거 어딨어.
아, 진짜 막무가내시네.
오돌뼈를 더
오돌뼈 두 개 했는데?
이게? 오돌뼈 아무도 안 먹어?
난 안 먹. 뭐, 오, 오돌뼈 드시.
이천에 이렇게.
와.
형, 향신료 없는 거 드실 거예요?
아니, 훨씬 있는 거지. 양고기 못 먹는 분들은
아, 뜨거.
이건 양이겠지?
여기 안 구운 거 없는데, 오빠?
아, 진짜 다 소야?
오빠 소부터 구우라고 해가지고. 양고기 아예 안 구워.
어, 양갈비, 양, 양, 이거 뭐라고? 소고기?
소고기야.
맛있다.
여기 맛있어.
이만큼. 여전히 굽고 있고, 여전히 끓고 있고, 이만큼. 와, 진짜 많이 먹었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어, 처음 와보는 곳인데 감성 캠핑 뭐 그런 카페라고 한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와, 어, 공연하는 것 같아. 와, 애기들 노는 것도 있어. 와, 진짜 캠핑장 같아. 와, 진짜 잘 돼 있다. 카페야, 카페. 여름에는 여기 수영장도 있네요. 여기 글램핑장이 있네요. 진짜 잘 돼 있다.
우와! 우와! 진짜 예뻐 보인다. 와! 여기는 카페만 이용하시는 분들, 외부 카페 이용하시는 분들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와! 진짜 도, 도심 속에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게 흔치 않잖아요. 와. 근데 아쉽게도 강아지는 못 온대요. 와, view도 산view라서 숲세권이네요, 여기가.
마켓. 여러분 이것 보세요. Dry aging이 아니라 water aging이래요. Water aging.
손으로 누를게요.
여러분 이거는 양대, 양대창? 당, 대창 볶음밥. 이거는 살치살. 깍두기 볶음밥 대박. 진짜 맛있겠다. 갈비살. <laughs> 아, 이거는 안 비벼서 먹는 것도 괜찮겠다. 오, 쉣. 약간 근데 좀 양념치킨 냄새 나요. 먹어볼까요? 음, 엄청 느끼하고 엄청 짜고 엄청 맛있어요. 갈비살. 진짜 맛있네. 너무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씹으면 씹을수록 고기의 풍미가 육즙이. 오늘 사실은 제가 왜 인천을 왔냐면요. 이렇게 꽃까지 사고 저희 부모님의 결혼기념일 파티에 <laughs> 참석하려고 왔습니다.
<laughs> 엄마 아빠가 호텔을 잡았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같이 재미난 시간을 보내려고 인천에 왔습니다. 제가 원래 인천 토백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우리 인천 터미널에 내려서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제 저희 동네인 송도에 왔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 만나고 같이 호텔로 go go! 예, 너무 예쁘다. 프론트, 프론트. 지금 체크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엄마. 이름 뭐야? <laughs> 방송.
오,
오, 오, 엄청 멋있다.
구경이야.
오, 진짜 멋있다.
파크, 파크가 제일 인기가 제일 좋대.
그러게. 그렇겠다. 여기 딱 야경도 볼 수도 있고 바다도 보이고.
예쁘다. 어. 야,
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음, 칭칭차이나.
아니 저기
어머니 축하드립니다.
맥, 맥주 해가지고 소세지 사다가 소세지 살짝, 어?
좋다 좋다. 구, 구워 먹고.
어, 좋아, 좋아. 맞아서.
밥 먹고 공원에 왔어요. 여기가 우리 호텔. 이 차전으로 소세지를 구워줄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스튜디오 형식이라서 다 돼 있어요. 이렇게.
고마워.
살고 싶은데 여기? 이렇게 어, 욕조도 넓고 옆에 티비가 이렇게 있네. 화장실. 어, 좋아. 어, 샤워실도 있고. 야경이 미쳤습니다. 한눈에 이렇게 다 들어와요. 송도가 <gasps> 대박 대박. 응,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면 될 것 같아.
순대 자랐나?
그게 순대 같다 이거. 그 요즘 유튜브에서 핫한 칼바사 소세지.
아, 이게 그거예요?
어, 이제 그거야. 이거 육, 육즙 터지는 거.
아, 이게 육즙이 터지는 거예요?
응, 어.
아, 이거 이거 허용을 누르는 거야?
옛날에 다
응.
허용?
이쁜 딸.
감사합니다.
이거는
색깔이 되게 이쁘네.
되게 샴페인 같네.
불빛에서 저게 뭔 맥주야?
테라.
테라는 뭐야?
응.
네, 감사합니다.
테라 요즘에 나, 새로 나온 국산 맥주.
저,
이게?
응.
어.
결혼 축하합니다. 오, 불어주세요. 예이. 네. <laughs> 저는 호텔을 뒤로하고 다시 집으로 갑니다. <laughs> 너무 슬프네요, 지금. 요 호텔을 냅두고 저는 <laughs> 다시 술만 지금 오지게 먹고 지금 집으로 갑니다. 그러면 다시 용인으로 안녕.
아, 뜨거. 아.